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시즌4로 바뀌면서 많이 바뀌었잖아요, 레오가. 그래서 제가 레오 원툴로서 약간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좀 뒷북이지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투투가 이득이 4였는데 6으로 바뀌었어요. 이 투투가 진짜 11DK로 쓰는데 진짜 10계륵이었거든요. 이 이득 4가 존나 애매해갖고 레오한테 10계륵 같은 기술이었는데 플러스 6 되면은 11DK 무조건 투투 해야 돼요. 거리만 되면. 일단은 그래서 이거는 좀 의미가 있어요. 이게 원포랑 댐지 5 차이인데 댐지 5 차이면 엄청 크거든요. 진짜 이거는 11DK 무조건 투투 해야 돼요. 약간 그렇게 바뀌었고, 근데 원잽 리치가 길어졌대요. 일단은 제가 게임을 해봤는데 이게 반년 만에 게임을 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거든요. 원잽 리치 얼마나 길어졌는지. 이 정도에, 잠깐만, 한 이 정도쯤에 닿으면은 긴 거 아닌가? 오, 개기네. 길긴 하다. 그리고 괴슬이 1뎀 늘어났어요. 이게 원래 19였는데 20되면서 이펙트가 터지죠? 기분이 좋아요. 개꿀. 다음 ELP. 그리고 막히고 원래 마이너스 3이었는데 마이너스 2가 됐고, 히트시 이득이 4였는데 이득이 5가 됐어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그냥 이렇게 프레임 하나씩 줄여준 거는 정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확실히 체감은 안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다음 횡량손. 횡량손이 막히고 마이너스 10이었어요. 원래 10. 근데 마이너스 9로 바뀌었어요. 이게 뭐가 좋냐? 기가스랑 할 때 횡량손 제가 존나 좋아하는데 기가스랑 횡량손 딱 하는데 원투 빵빵 맞으면 진짜 족같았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9가 되면 기가스 컷. 진짜 기가스한테 불리하던 게 이거 하나가 있었는데 일단 이거 하나는 사라졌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이거 빼고는 진짜 레오가 기가스 상대로 유리했는데 기가스 게임 할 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금계 오른발이 여기 이득이 9가 됐어요. 여기 히트시. 이게 원래 4였나 3이었나 그랬는데 9가 됐으면 이게 보통 정주금계 이제 이지 걸 때 이거를 내준 사람이 많거든요. 이거 오른발? 이거 오른발 내준 사람 많았단 말이에요, 원래는. 이거 왼발 막으려고. 근데 이거 이렇게 이득 9가 되려면 못 내줘. 이득 9인데 어떻게 내줘? 진짜 이거 내주면 큰일 나요. 그러면 정주금계 이제 저단에서 이제 활용도가 더 높아지겠죠. 더 좋아지는 거고. 금계 양발이 생겼대요. 요건데 일단은 이렇게 양손이랑 타이밍이 비슷해가지고 퍼지가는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일단은 지금 제가 이걸 거의 써보질 않아갖고 잘 모르겠는데, 뒤구르면 66RP 확정이고 약간 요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정주 금계 할 때 이지가 좀 더 좋아졌다? 고계급은 모르겠는데 저계급은 일단 좋아요. 그리고 벽호모로 정주 금계 양발을 쓸 수 있으니까 이게 댐지가 또 세대요. 근데 저는 보통 바뀌고 나서 이걸 쓰긴 하는데 얘를 바닥에 넣어가지고 아무튼 이게 생겼고, 금계 얼피 맞으면 날라가요. 맞으면 날라가. 근데 이게 보통 맞을 일도 별로 없거든요. 일단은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보다 날아가는 게 더 좋긴 해서 기본적으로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6 얼피 얼피 이게 플러스 6에서 플러스 8이 되고 hitback이 좀 늘어났대요. 이게 원래도 이거 히트하고 할 게 별로 없어요. 이거 하고 얘가 미쳤냐고 이걸 개기겠냐고. 이걸 안 개겨요 맞고 나서. 이거 하면은 대시해가지고 이직을 걸거나 아니면 대시 가드 해가지고 상대 뭐 하나 보거나 약간 그런 건데, 아무튼 이득 6에서 8이 됐다고 뭐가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이것도. 다음 좌장 hitback이랑 카운터 날 때 그 hitback이 감소했는데, 이거는 이게 된다니까 이제 컷킥 판정도 좋아져가지고 이거는 이제 집중해서 하면은 축 같은 거 아니 찐캐나 집중해서 하면은 이게 데미지가 더 세지니까 좋아진 건 맞아요. 그리고 그 히트했을 때 hitback 감소는 좋은 거거든요. 이득일 때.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 또 6AP 이게 발동이 17이었어요. 18이었는데 이건 분권 병력장 길키하라고 준 거죠. 이제 힘들게 이거 안 해도 돼. 그냥 아병손 누르면 돼. 존나 좋아요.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그리고 다음 권란추 데미지가 3 증가했어요. 이래서 벽홈은 이걸 때려야 돼. 그리고 이제 시즌4 넘어오면서 막 이게 존나 약해졌잖아요, 이 벽홈이. 그래서 무조건 이거 때려야 돼. 이거 연습해야 돼요 진짜. 저도 이거 원래 안 때렸다가 지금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 기모기가 후딜이 감소했대요. 이거 말고 이런 게 후딜이 감소했다는데 제가 좀 연구를 해봤는데 이거 뭐 쓸 방법이 없어요. 이게 막 벽홈을 더 활용을 한다든지 그런 게 안 돼. 일단은 요 정도고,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 딱 요 정도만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영상 종료할게요. 네, 오랜만에 휴가 나와갖고 영상 한번 켰습니다. 빠이염. 아, 이거 안 꺼져?